소액결제현금화, 신용카드 현금화 전문 정식사업자 등록업체 준호티켓입니다. 소액결제 현금화랑 신용카드 현금화는 비상금 대출보다 간편하게 비상금 마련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 휴대폰 소액결제랑 신용카드로 상품을 구매하셔서 단순 변심으로 업체에다 수수료를 지불하시고 현금으로 입금 받으시면 됩니다. 소액결제는 월 최대 이백만 원까지, 신용카드는 카드당 최대 백만 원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최대 삼백만 원에서 그 이상 비상금 마련을 하실 수 있고요. 대출 서류가 필요 없이 삼 분이면 입금 완료입니다. 소액결제현금화, 신용카드 현금화 시에 주의해야 할 점은 무허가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정식사업자 등록업체를 이용하셔야 사기 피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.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하셔서 사업자로 상호명 검색 시 나오지 않으면 무허가 업체입니다. 준호티켓을 이용하시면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업체마다 수수료가 다르기 때문에 이 점도 주의하셔야 합니다. 준호티켓은 준호티켓만의 결제 방식으로 간편하고 업계 최저 수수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준호티켓 업무 시간은 오전 일곱 시부터 다음날 새벽 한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. 매월 일 일은 한도가 풀리는 날이라 이십사 시간 운영 중입니다. 화면에 전화번호로 전화주시면 전문 상담사들이 친절히 상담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